G2번, 네, 있으세요? G, A, B, C, D, E, F, G. G2번. 있으신가요? 네, 있으시면은 마지막에 드릴게요. 다음에 H 10. 아, 네. B 10번. 네, 축하드립니다. 8명. A6번. H3번. 지금 이렇게 했는데 다 앞쪽만 됐죠? 네. 아쉬우니까 제가 3명만 더 해볼까요? J8번, M4번, K17번. K17번 없나요? M4번 없나요? 그러면 두 개 다시 뽑아요. J8번 없나요? 네. H1번. H1번 없어요. 뽑는 게 어렵네요. L1번. 아, 네. E11번. 네. 네, 마지막 하나. E17번. 네, 이렇게 해서, 네, 선정되었습니다. 저희 이 당첨되신 분들은 끝나고 마지막에 가실 때 저한테 말씀 주시면 전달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부터 저희 영화 매미소리.